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대표입니다. 오늘 갖고 나온 제품은 황대인선수 글러브입니다. 로터스블룸 딱 세 점이 오더가 저희 쪽에 이제 도착해 있습니다. 길들이기를 할 거고요. 이번 이 황대인선수 오더는 세토사의 킵 제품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 황대인선수는 물형부 길들이기를 아주 좋아하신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이제 물형부 길들이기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물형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조금 뜨, 뜨거운 정도의 물을 준비했고요. 너무 오랫동안 물을 담궈 놓으면 데미지가 많이 쌓이니까 약 이십 초 정도 물에 입수시키거든요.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물 한번 털고 오겠습니다.
구독!
얼마 전에 황대인선수하고 통화를 했는데 지금 몸 상태가 거의 백 퍼센트 올라왔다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황대인선수 야구 진짜 잘하거든요. 진짜 인성도 너무 좋고 야구도 잘하고 예의가 진짜 따뜻합니다. 황대인선수 저희 김대리 같아요. 물형부는 처음에 이제 물을 딱 흡수했을 때, 그때 이제 좀 말랑말랑해졌을 때 라인 형성하고 마사지를 잘 해주면 한 육십 퍼센트는 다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때 잘 해주셔야 돼요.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but it's not like I need it. And we may have some history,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황대인선수 글러브 물형부 다 했고요. 이제 건조의 과정을 거쳐서 완벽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조한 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여유.
이제 기아타이거즈 황대인선수 이 로터스블룸 야수 글러브가 건조가 끝났어요. 보여드릴게요.
I just need to clear
파닥파닥. 약 일주일 동안 만져졌고요. 길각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바로 쓰실 수 있, 있게끔 저희가 작업해드렸고요. 자, 건빨 배색 이쁘죠? 글러브 지금 얼른 보내달라고 난리입니다, 난리. 글러브 진짜 이쁩니다. 자, 물형부하고 수타의 약간 느낌은 진짜 틀려요. 근데 황대인선수가 이제 워낙 물형부 길들이기를 좋아하셔갖고 저희가 한번 이 로터스블룸 이 글러브를 물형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 어 이제 황대인선수한테 한번 보내드리고 어떤 느낌이 더 좋냐, 또 수타는 수타는 또 나름대로 사용하시면서 또 자기한테 마, 맞게끔 또 길이 들으면 또 그 맛이 있고, 이 물형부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이제 조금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어, 어느 게 더 좋을지 밸런스는 자기 글러기, 글러브기 때문에 어, 황대인선수에게 직접 한번 평가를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따로따로 지금 길들이기 방식을 좀 다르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황대인선수도 호수비 많이 해주시고 부상 없이 성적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저희 야구월드와 함께 로터스블룸 글러브를 착용한 황대인선수를 응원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야구월드였고요. 아무튼 로터스블룸 글러브 많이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